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권세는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권세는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오늘 말씀을 바울이 직접 쓴 것이 아니라 누군가 갖다 붙인 글이라며 이 부분을 인정할 수 없다고 주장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바울이 정치적으로 민감한 상황에서 로마 황제를 옹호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는 이야기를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바울의 서신을 읽게 될 로마 교회 성도들 대부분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로마의 유대인들은 로마 황제에게 많은 반감을 갖고 있었는데요. 그들에게 왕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며 로마 황제를 지도자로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세금 바치는 것을 거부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때문에 로마 교회 성도들 가운데 황제와 정부에 대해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지 몰라 난감해하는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성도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는 한 국가의 국민으로 감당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하지요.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는 바울의 가르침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지도자의 권위를 존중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도자의 권위를 존중하고 높여야 하는 이유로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언급합니다. 즉, 권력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존중하라는 것이죠. 지도자의 권위를 존중하지 않는 것은 권위를 두신 하나님을 멸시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려면 하나님을 교회 안에만 계시는 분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권자로 인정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어떤 사람도 권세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둘째, 국가의 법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선을 행하라는 것은 법을 지키라는 것이죠. 법을 잘 지키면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칭찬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은 국민의 안녕과 평화를 지키고 공평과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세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나라마다 백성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보호하는 법이 있죠. 지도자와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은 이 법을 올바로 보호하고 집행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반면에 국민은 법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지요. 국가는 서로 법을 지키기로 약속한 사람들의 집단입니다. 그러므로 법을 지키겠다는 서로 간의 약속이 무너지게 되면 무질서만 남게 됩니다. 이 약속이 무너지면 악하고 이기적인 사람만 살아남는 세상이 되는 것이죠. 이것을 막기 위해 하나님이 국가와 지도자를 주셨고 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법은 마땅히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국민의 의무를 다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가운데서도 세금을 성실히 내라고 했는데요. 세금을 내는 것은 국민의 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도자가 마음에 들고 안 들고를 떠나서, 정치가 잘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국민의 안녕과 행복을 위해서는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국민은 국가의 도움 없이 살 수 없지요. 그런데도 세금을 내지 않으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사회에 구조적인 악이 있다 하더라도 성도는 국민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바울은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며 지도자를 세우는 분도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성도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붙들어야 합니다. 누가 지도자가 되든 존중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해 법을 지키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잠언 십사 장 삼십사 절을 보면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의로운 지도자가 세워져서 의롭게 정치를 하면 모두가 행복할 수 있지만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지도자가 세워지게 되면 백성이 욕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좋은 지도자를 세우는 일에 마음과 힘을 다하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이 땅의 모든 권세를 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심을 잊지 않고 국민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성실하게 감당하는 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성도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는 한 국가의 국민으로 감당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의 권위를 존중하고 법에 순종하며 국민으로서의 의무도 성실히 감당하는 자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천국을 소망하며 살지만 이 땅에서 맡겨주신 역할과 책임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의 권위를 인정할 줄 알고 성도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국민으로서의 의무도 성실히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는 일에 쓰임받는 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